안녕하세요. 라파약손티비의 윤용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오십견이 있으시거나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라파 shoulder exercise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 준비 동작은 다리는 십일자로 어깨 넓이로 벌리시고 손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 라파 shoulder exercise 하실 때 항상 손바닥은 하늘을 향해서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많이 좀 보셨던 접시 운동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오, 어, 오른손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바깥쪽으로 엄지를 따라서 어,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십시오. 이렇게 바깥쪽으로 원을 그리면서 자, 요렇게 해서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왼쪽 손, 자, 요렇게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아, 새끼손가락 방향으로 따라간다고 생각하시고, 새끼손가락 방향으로, 아, 새끼손가락 방향으로 안쪽으로 시작해서 바깥쪽으로 크게 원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 번까지 했으면 삼 번 바깥으로 숨을 들어 마시면서 바깥으로 크게 벌려주시고, 그 다음에 바깥에서부터 공기를 모아주신다 생각하고 그 기를 모은다고 하기도 하죠. 공기를 모아서 위로 올려서 그 공을 하늘로 던져버립니다. 자, 이 동작이 한 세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침에 세 번에서 다섯 번 하시고 저녁에 세 번에서 다섯 번 하시면 아, 여러분 에, 어깨 통증이라든가 목 통증 뻐근하던 거 다 아, 날아갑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많이 심각하시다면 좀 관리를 받으시면서 하시면 훨씬 더 빨리 아, 치료가 되겠죠. 아, 그러면 아, 동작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속 동작으로 발은 기마 동작으로 하시면 됩니다. 안쪽으로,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한 번 더 할까요?
공을 모아서 에어볼을 하늘로, 손도 이렇게 반드시, 예, 이렇게 쭉 해줘야지 스트레칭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one set이 됩니다. 아, 이 운동을 하실 때 핵심은 뭐냐면 손목이 이렇게 손바닥을 하늘을 유지하게 되면 돌릴 때 트위스트가 됩니다. 이게 트위스트가 되면서 여기 있던 모든 젖산이 여기 림프로 쓰레기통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항상 이걸 꼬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여러분 운전하실 때도 이걸 하실 수가 있어요. 응용으로 만약에 이쪽에 운전을 하시게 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 미국 같은 경우는 이쪽 좌측으로는 좀 좁겠죠. 그러면 오른손은 크게 하시고, 예, 하시고 핸들 잡으시고 왼손은 작게라도 이렇게 해서 트위스트를 만들어주세요. 최대한 트위스트를. 예. 그렇게 해서 하시면 똑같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핵심은 아, 하루에 한 아, 아침에 세 번에서 다섯 번, 저녁에 세 번에서 다섯 번 꾸준히 하시게 되면 아, 도움이 되십니다. 제가, 아, 제가 예전에 한의원 운영할 때 저희 환자들이라든가 많은 분들한테 이걸 권유를 했는데 하시면 무조건 에, 어깨 통증 이것은 좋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믿으시고 꾸준히 하시면 여러분 효과 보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